안녕하십니까? 오늘은 한 점의 부끄러움이 없는 삶이 진정한 삶이다에 대해 이야기하겠습니다. 부끄러움이 없다는 것은 양심에 거리낌이 없음을 의미합니다. 자신이 하는 일, 말, 행동이 타인과 사회에 해가 되지 않고 스스로 떳떳하게 자부할 수 있는 자세가 필요합니다. 올바르지 않은 행동을 피하고 정직과 진실을 추구하는 삶은 결국 자신의 삶을 의미 있고 가치 있게 만듭니다. 또한 다른 사람에게 신뢰를 주고 인간관계를 건강하게 형성하는 데 큰 도움을 줍니다. 작은 선택에서도 원칙을 지키고 양심에 부끄럽지 않은 결정을 내리는 것, 그것이 진정한 삶의 시작입니다. 지금까지 뉴스였습니다. 한 점의 부끄러움이 없는 삶은 단순히 개인적인 자부심을 넘어 사회적 책임과도 직결됩니다. 사회는 개인들의 선택과 행동으로 이루어지기에 각자가 떳떳하게 자신의 역할을 다할 때 공동체 역시 건강하게 유지됩니다. 특히 현대사회는 빠르게 변화하며 복잡해지고 있지만 그럴수록 기본적인 윤리와 원칙을 지키는 것이 더욱 중요해졌습니다. 외적인 성공과 가치를 쫓는 것도 중요하지만 그 과정에서 자신과 타인의 마음에 부끄러움이 남지 않도록 선택하는 것이야말로 진정한 성공이라 할 수 있습니다.